자, 오늘은 아무래도 이렇게 반등하고 있는 종목들이 꽤 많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주피터 코인입니다. 자, 지금 솔라나 관련해서 특히 밈코인들이 너무너무 지금 요 근래 계속 인기가 많은 상태인데, 자, 솔라나 기반에 없어서는 안 될 이 DEX죠. 탈중앙화 거래소. 자, 지금 시가총액은 1.46조고요. 코인 가격은 1,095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입니다. 오늘도 항상 믿고 찾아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하면서 이 주피터 코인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만한 많은 정보를 소개하는 게 목표니까요. 좀 지루하셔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주피터 따끈따끈한 뉴스입니다. 자체적으로 공급량을 줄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 보시면 굉장히 인기가 많은 밈코인에 대해서 장려하는 기사까지 있죠. 그렇죠? 가장 따끈따끈한 뉴스가 두 가지입니다. 자체적으로 공급량 일단 줄이고 있습니다. 조절하고 있으면서, 자, 밈코인에 관련해 가지고 굉장히 지금 이 생태계를 장려 및 개선하고 이제 기술 개발하고 있습니다. 자, 1월 기준으로 주피터가 난리가 났었습니다. 예상 초기 어때요? TVL, 그러니까 예치금이죠. 예치금. 예치금만 해도 7억 달러, 7억 달러였다 이겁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상장 열기가 뜨거웠었고, 그래가지고 어땠어요? 그냥 자, 이제 2월달 기점으로 해가지고 airdrop 실시하면서 바이낸스, OKX뿐만 아니라 빗썸 코인원도 바로 주피터를 상장하고 난리도 났었습니다. 자, FTX 사태에 밀린 최우선 과제 2023년 더 많은 프로덕트를 만든다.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 세계 3대 코인 거래소였던 FTX가, 그중 하나였던 FTX가 파산을 했다 이겁니다. 그랬기 때문에 솔라나 같은 경우, 이제 주피터 같은 경우는 어때요? 이 솔라나 계열의 이 DEX지 않습니까? 이 거래소지 않습니까? 그랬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임무가 막중했었는데요. 자, 솔라나 DeFi 생태계, 솔라나의 이 탈금융 생태계는 FTX 사태를 딛고 일어나서 열기가 굉장히 뜨겁고 거래량이 엄청 났었습니다. 이 탈중앙화 거래소에서 쉽게 얘기해서 최소한의 slippage를 제공한다. 쉽게 얘기해서 slippage가 뭐예요? 자, 쉽게 얘기해서 이 slippage라는 건 이 집을 예를 들자면 이 공시지가라는 게 있고 그리고 실거래가가 있지 않습니까? 이 가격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 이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최소화시킨다는 게 이제 솔라나 DeFi 서비스의 하나의 또 지향점이 돼, 이 DEX의 또 하나의 이 생태계의 또 특징이 이게 굉장한 장점이 된 데다가, 자, 이때부터 시작이 된 거죠. 밈코인의 등장이 시작이 되는 거죠. 자, 주피터 코인 같은 경우는 어때요? 솔라나 생태계에서 없어서는 안 됩니다. 다양한 탈금융 플랫폼하고 협력을 통해서 최적의 swap 조건을 찾아내서 더 나은 쪽으로 이동할 수 있는 조건을 찾아내서 이를 통해서 사용자들은 최고의 가격으로 거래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하는 게 솔라나, 이 주피터 코인이기 때문입니다. 솔라나 네트워크 상에 있는 주피터 코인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딱 잘라서 또 한번 말씀드릴게요. 솔라나 기반의 탈중앙화 금융 프로젝트이다 탈중앙화 거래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서 따끈따끈한 뉴스가 공급량을 줄이면서 완전 희석가치 부담을 줄이고 커뮤니티를 활성화하겠다는 구체적인 이제 말 그대로 이 구체적인 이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시사를 했습니다. 자, 주피터 코인 또한 이 4월에 이 상승장에서 이제 상승을 주도했던 코인 중에 하나인데 다시금 그 에너지를 회복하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거기다가 지금 어떻습니까? 이 솔라나 계열의 밈코인들. 아, 솔라나 계열의 밈코인들 계속 열풍입니다. 계속 계속 열풍입니다. 지금 아무래도 밈코인 관련해서는 이제 많은 분들이 저한테도 많이 물어봐 주시는데 특히 구체적으로 어떻게 언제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될지 잘 모르신다고 하시면서 알려달라고 많이 하시거든요. 상단에 제 번호로 문자 1 보내주시면요. 이제 밈코인이라고 적어주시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주피터 코인이 어떤 코인이고 지금까지 어떤 코인이고 이제 어떤 이유로 이게 상승의 반등을 그릴 수 있는지 어떤 생태계를 지향하고 있는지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등등등등 지금 입금량하고 거래량이 급등하고 있는 이유 등에 대해서도 알아봤습니다. 어쨌든간 이 하락장에서 크게 내려앉지 않았던 코인 중에 하나였고 아무래도 이 솔라나 기반의 이제 가장 중심축이 되는 코인이다 보니까 요즘 그래도 이 알트코인의 하락장에서 솔라나 계열의 밈코인들 같은 경우가 이 상승장을 어느 정도 주도했었기 때문에 쉽게 얘기해서 버텨준 거죠. 이 하락장에서 덜 떨어질 수 있도록 버텨줬던 게 이 솔라나 기반의 또 밈코인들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제 채널에서도 많이 소개를 하고 있고 알려드리고 있습니다만 어쨌든간 이렇게 이제 잘 그러니까 많이 내려앉지 않았던 이 주피터 코인에 대해서 지금까지 말씀드렸고요. 자, 이제 아무래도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솔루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 010-7237-3249로 문자 1 보내주시고 주피터 코인으로 물리셨으면 주피터라고 적어주시면요. 조금 더 신속하게 솔루션을 찾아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이렇게 저희 회원님들한테 이렇게 먼저 이 중요한 정보들을 먼저 알려드리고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요. 좀 더 빨리 이제 정보를 알고 싶으시면요. 저희 이제 소통방에, 그러니까 저 상단에 위 제 번호로 연락 주시면 1번만 문자 보내주셔도 초대가 가능한데 언제든 당연히 나가셔도 되고요. 상담 비용도 무료고요. 언제든 편하게 놀러 오세요. 많이들 놀러 오고 하십니다. 자, 지금 범세계적으로 지금 남미 같은 경우도 어떻습니까? 이 디지털 자산 관련해서 굉장히 이게 생태계가 확대가 되고 있고요. 자, 미국에 이어서 홍콩에 이어서 호주까지, 자, 비트코인 현물 ETF가 지금 진출하고 이렇게 생태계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 중동의 이란까지 지금 어때요? 이 CBDC라고 하잖아요. 중앙은행에서 발행하는 이 디지털 화폐 관련해 가지고 지금 이제, 자, 이제 일단 이제 시작이 된다고 합니다. 실사용이 시작이 된다고 하고, 자, 미국 최대은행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아메리카에서 이제 조사한 바에 따르면 young and rich, 미국의 young and rich들이 대체적으로 디지털 자산 투자를 선호하고 있다고 이렇게 보고서를 통해서 이렇게 발표를 기사를 했습니다. 자, 아랍의 이 중동 국가, 자, 이란에 이어서 아랍에미레이트 같은 경우도 그렇고, 자, 굉장히 많이 조금씩 열리던 열리던 디지털 자산의 문이 더 크게 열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시국에 조금 더 이렇게 뭐 선점을 하시는 것도 그렇고 안전한 투자하실 수 있도록 절대 그냥 투자하지 마세요. 잠깐이라도 영상 보시고 어떤 코인인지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알아보시고 판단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절대 절대 안전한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발빠르게 많은 정보 캐치해서 안전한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가 많은 정보 열심히 퍼다 나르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조스 코인계의 조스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